마라탕을 시켰는데 박스를 열고 목이버섯을 먹으려는데 이게 뭐지? 버섯이 씹히질 않고 이상한 맛이 나는 거임. 뱉어보니 웬 검은색 일회용 고무장갑인 거임. 황당해서 바로 사진을 찍고 매장에 전화함. 배달을 받았는데 안에 고무장갑이 있는데요. 사장님이 갑자기 흰 장갑 사진을 보내주더니
저희는 흰 장갑을 써서 저게 들어갈 리가 없는데요.
말이 안 된다면서 환불은 기다려달라길래 답답해서 매장이 집 코앞이라 들고 찾아갔음. 매장엔 알바 한 명과 사장이 있었는데 고무장갑이 담긴 마라탕을 보더니 사장님이
정말 억울하네요. 일단 제조 과정을 씨씨티비로 같이 보실까요?
화면을 같이 보는데 사장님은 밖에서 청소를 하고 있고 알바생이 마라탕을 만드는데 포장 전에 갑자기 매장 구석으로 마라탕을 들고 감. 사각지대라 안 보여서 뭘 했는지 몰라서 물어보니 아무것도 안 했다 해서 사장님이 경찰을 부름. 경찰이 와서
당당하시면 알바분 소지품 검사 좀 해도 될까요?
처음엔 거부를 하다가 결국 검사를 하니 주머니에서 구겨진 검은 장갑 몇 개가 나옴.
이게 뭐죠?
추궁 끝에 들어보니 알바생은 다음날 그만두는 상태였고
지각 몇 번 했다고 너무 뭐라 하셔서 안 좋은 감정이 생겨서 복수하려고 한번 몰래 넣었어요.
사장은 알바를 고소한다 하고 나는 저녁 시간도 놓치고 아직 환불도 못 받았는데 누구한테 보상받지?